안녕하세요. 신세대 다육 어, 매니아 멋쟁이 청년과 신세대 다육 누나랑 같이 오늘은 분갈이 해볼 거야. 오늘은 좀 각도가 많이 달라졌어. 각도가 달라진 새로운 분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가을이라서 날이 쌀쌀하니까 여기 얇은 잠바 단디 꼭 입으시고, 저희 다육이도 지금 창 이쁘게 물들고 있거든요. 제 다육이 오셔서 한번 단풍, 다육 단풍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자, 분갈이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분갈이 할 거는 저희 신세대 어, 온즈카 남봉옥 삼만 원짜리 하고 신상 아프리카 식물 아펜디클라덤 잘 나오고 있어. 아펜디클라덤입니다. 이만 오천 원짜리 오늘 신상들 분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깔망을 깔아줘야겠죠. 깔망을 깔아줍시다. 배수층에 깔망을 깔아줍시다. 이 온즈카 남봉옥은 오래됐어요. 온지 온지 오래됐죠? 온지 오래된 온즈카 남봉옥이고, 저희 사장님 남, 온, 사장님의 온즈카 남봉옥을 자고 떼서 파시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온즈카 남봉옥. 온즈카 남봉옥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얹었으니까 온즈카 남봉옥 이름 빼고요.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뿌리가 가득 찼네. 뿌리가 너무 좋아요. 흙을 좀 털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요 엄청 좋아요. 뿌리 보이시죠? 뿌리를 좀 털도록.
뿌리가 안 보이는데요?
뿌리 안 보여요? 다시 뿌리 다시 보여드릴게요.
뿌리가.
뿌리 보이세요? 뿌리 잘 보이죠?
오, 잘 보여.
어, 뿌리가 너무 이쁩니다. 뿌리를 한번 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사장님이 직접 분갈이 한 거라서 이거 저 신세대 다육토죠?
응, 신세대 다육.
어, 그러면은 별로 안 털어도 돼. 그럼 별로 안 털어도 돼요. 별로 안 털어도 되는 이유는 저 신세대 배합토가 들어간 남봉옥이, 신세대 배합토에 섞여있는 남봉옥이기 때문에 별로 안 털어도 됩니다. 일단 아래층을 먼저 깔아줄게요. 살짝, 많이 필요 없어요. 남봉옥을 올려주도록 할게요. 그다음에 별 모양에 맞춰서 이거 남봉옥 되게 오래됐죠?
어우, 오래됐죠. 남촌역 있을 때부터.
어. <laughs> 남전, 남천동에서부터 있었던 아이예요?
어, 그러니까 오래됐죠?
어, 그럼 못해도 한 삼 년은 됐겠네.
그쵸.
못해도 삼 년인 귀한 남봉옥을 제가 분갈이합니다. 이렇게 흙 올려서. 요즘 날씨가 확 추워졌더라고요. 그죠? 날씨가 확 추워졌더라고요. 저희 다육이들도 날씨 추운 걸 좀 체감했는지 물들기 시작했어요. 밖에 천 원짜리들만 해도 완전 이쁘게 물들었잖아요. 저희 창도 이 밖에 저희 노지, 저희 신세대는 노지에 창도 있거든요. 노지의 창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노지의 창도 지금 엄청 이쁘게 물들었거든요. 노지에 있는 아이들도. 음, 이 정도 수양이면 예쁘다. 노지에 있는 아이들도 지금 엄청 물들었어요. 신세대. 음, 이 온직한 남봉옥은 여기 꽃대 두 개가 있거든요. 꽃대 두 개에서 노란 색깔 꽃이 두, 노란색 꽃이 펴요. 민들레처럼. 맞죠? 민들레처럼, 어, 민들레처럼 이쁜 꽃이 펴요.
민들레처럼 꽃이 너무 이뻐가지고.
어, 꽃이 너무 이쁘대요. 그래서 제가 한번 키워서 이쁜 꽃 한번, 이쁜 꽃 피면은 쇼츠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흙 다 했으니까 배수층을, 아니 배수층이래. 이쁜 마사 깔아줄게요. 친구 왕대품이라서 왕대품처럼 키울 거라 너무 좋아요. 이렇게 마사를 깐 다음에는 이렇게 마사를 한 번씩 눌러줄 거예요. 저희 오늘 처음 각 이렇게 위에서 각도 잡고 찍는 거는 처음이거든요. 위에서 각도 잡고 찍는 거 어떤지 한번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맘에 들면 맘에 든다, 안, 안 들면 안 된다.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제가 다음에 댓글 봐서 맘에 안 드신다 싶으면은 그냥 전에 찍었던 원래 방법대로 하고요. 안 했, 맘에 드시면은 그냥 이 방법대로 좀 해보고 다양한 방법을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저희 오늘은 코, 저희는 오-, 저희 오늘 이번에는 코노피툼 찍었거든요. 코노피툼이 이쁜 게 꽃이 너무 많이 펴서 너무 이쁜 거예요. 코노피툼이 코노피툼 꽃이 많이 펴서 너무 이뻐요. 저는 특히 그 오늘 신세 매니아 중에 그 뭐였지? 브라운 뭐였지 이름이? 걔가 꽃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꽃이 보라색도 있고 흰색도 있는데 그 보라색하고 흰색 섞인 그런 색감을 가진 애가 너무 이뻤어요. 이렇게 해서 어머 너무 이쁘다. 이렇게 해서 온직한 암봉옥 분갈이 완료했고요. 이쁘지 않나요? 잘 보여요 화면에?
어우.
너무 잘 보여? 여기에 내려놓을게요. 이 친구 한번 보여주세요. 아, 한번 제가 여기 한번 돌릴게요. 한번 돌, 돌릴 테니까 한번 보여주세요. 돌릴게요. 너무 아름답죠? 너무 아름다운 온직한 암봉옥 분갈이 완료했습니다. 온직한 암봉옥 뒤에다가 이름을 꽂아줄게요. 온직한 암봉옥 분갈이 완료했습니다. 이번에는 저희 신상 아프리카 식물이죠?
아펜디 클라덤 덜 클라덤.
아펜티 쿨라텀. 음. 클라덤, 아펜디 클라덤이라는 아이고요. 이번에 신상으로 들어와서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쁜 아펜디 클라덤. 아펜디 클라덤 이렇게 이쁜 털쟁이 입장을 가지고 있고요. 얘네가 제가 어디서 봤는데 그 제라늄의 엄마?
음.
그런 과라고 하더라고요. 제라늄이 얘네 아마 분갈이해서, 아 분갈이해서래. 얘네들이 그 제라늄 뭐였지? 그 제라늄 교배해가지고 제라늄이 나온 거라고 봤던 것 같아요.
참, 교백.
어디서. 얘네가 저기 해서 음, 아펜티 쿨라덤 이만 오천 원짜리 아이고요. 내가 깔망을 어디다가 뒀지? 깔망이 어디로 갔지? 어, 얘는 얘를 깔, 잠시만 이 친구 잠시 감상하고 계세요. 깔망을 좀 찾아올게요. 깔망이 어디 갔지? 어? 내가 분명 두 개 챙겨왔는데? 깔망이 어디로 갔을까요? 옆으로 빠졌나? 아, 빠졌다. 깔망 찾았습니다. 다시 이쁜 분갈이 시간 다시 가져볼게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깔망 깔아주고요. 깔망 깔아주고 깔망이 날아가지 않도록 이렇게 잡아서 배수층 해줍니다. 이게 배수층이 물 빠짐을 확실히 좋게도 해주고요. 깔망이 안 뜨게 하기도 너무 좋아요. 깔망 뜨면은 다시 분갈이 해야 되거든요. 다시 분갈이 하시면은 힘드시잖아요. 다시 분갈이 깔망을 잘 잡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아펜디 클라덤 저희 신상 이만 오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친구 흙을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친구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이 친구 뿌리 볼까요? 뿌리 너무 좋죠. 뿌리도 좋고 아래 구, 여기서 뿌리가 올라오나 봐요. 이렇게 이 친구는 털이 특징이거든요. 털? 털 너무 이쁘죠? 자, 심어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는 털이 매력입니다. 털. 이렇게 해놓고, 요즘 제가 아침에 학교를 가는데 날이 너무 추워요. 추워서 어떡해. 날이 갑자기 확 추워졌어요.
옷을
그죠?
바람막이를 입어야지.
어, 뭐든지 입고 다녀야 돼요. 진짜 너무 추워 요즘에. 요즘에 아침에 등산 가시는 분들 많이 봤거든요. 아침에 등산 가실 때 꼭 모기 기피제 뿌리세요. 칙칙칙칙칙칙칙. 그리고 가실 땐 무조건 긴팔을 입고 가세요. 요즘 모기도 그 말라리아 모기? 그것 때문에 저기 하다고 하잖아요. 모기 조심하세요. 모기. 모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즘 모기가 일반 모기가 아니라 그 말라리아 모기? 그런 거가 있다고 해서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 여러분. 그리고 저 신세계 다육은 매장에 묵은둥이들이 많아요. 매장 방문 언제나 좋아해요. 저희 매장 주소 뭐예요? 인천광역시 남동구 어, 찬우물로 육, 이 신세대 다육에 어, 수산동 이칠팔 신세대 다육 검색 내비에 띡띡띡띡 검색해서 오시면 너무 좋아요.
남동구 찬우물로 육 수산동 일칠팔.
검색해서 오세요. 저희 신세대 다육 언제든 매장 방문 환영입니다. 매장 방문하시면 하셔, 하시면 너무 좋아요. 저희 또 사장님이 분갈이 잘하셔서 분갈이 화분 가져오시면 저희가 이쁜 아이들로 매치도 해드리고요. 사장님이 직접 멋있게 분갈이도 해드립니다. 이쁜, 그리고 저희 묵은 아이들도 많아서 오랜만에 다육 쇼핑하고 싶다 하시면 오셔도 되고요. 그래도 되고, 아니면은 저희 다육이도 당, 단풍 물들듯이 빨갛고 주황색으로도 물들고 금기도 있고 그렇게 해서 물드니까 다육이 보러 오셔도 돼요. 다육이 구경하고 싶을 수 있죠. 다육이 구경하고 싶을 때 언제든지 오세요. 신세대 다육 저희 수요일 매주 둘째, 넷째 수요일날 쉬죠.
넷째, 내 둘째, 넷째 수요일날 쉬니까 그, 그래서 피해서 오시면 되고.
어, 둘째, 넷째 수요일날 쉬시니까 어, 매주 둘째, 넷째 수요일날 피해서 오세요. 마사 얹어주고 둘째, 넷째 수요일날에 저희가 쉽니다. 쉬는 날에 또 힘들게 오셨는데 쉬는 날에 오셔서 꽝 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저희 신세대 다육 매주 둘째, 넷째 수요일날 쉬니까 둘째, 넷째 수요일날 피해서 오시면 돼요. 둘째, 넷째 수요일날 피해서 오시면 됩니다.
신세다육 오시면은 또 귀여운 강아지가 있어요.
푸들.
어, 푸들 두 마리 있어요. 진한 갈색 털 가진 콩순이라는 아이가 있고요. 저희 매장에서 아주 오래된 스ም 이십오 년? 어, 이십오 년 된 콩 사랑이라는, 와, 거의 영물이에요, 영물.
이십오 년.
오래 살았어. 스물다섯 살이면 사람, 사람 나이로 지금, 오, 지금 이백 살 아마 이백 살 반쯤 먹었을 수도 있어요.
백 세 좀 넘으셨지.
진짜 오래 산 강아지가 있거든요. 제 강아지,
음.
그 강아지도 물지도 않고 착하잖아요. 신세다육 푸들은 강, 저희 사랑이랑 콩순이는 물지도 않고 짖긴 하지만 그래도 물지도 않고 오시면은 꼬리부터 살랑살랑 흔들어서 반겨줄 거예요. 저희 신세다육 매장 방문 언제든지 환영이니까 매장 방문 둘째, 넷째 수요일만 피하셔서 매장 방문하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아펜디 쿨라턴 분갈이까지 완료했습니다.
이름표 꽂아주고.
어, 이름표 꽂아주고 이렇게 친구도 한번 돌려볼게요. 어, 얘가 자꾸 돌아가네. 돌려볼게요.
음, 이뻐, 이뻐, 이뻐요.
이쁘죠? 얘는 잎에 털이 있어서 너무 이뻐요.
그 분재같이.
잎에, 어, 잎에 털, 어, 잎에 털 있는 게 이 친구 매력입니다.
소나무.
오늘 이렇게 해서 이쁜 온즈카 남봉옥하고 이쁜 아펜디 쿨라턴 분갈이 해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저희 매장 방문도 가능하고 주문 이쁜, 오늘은 뭘 올렸지? 코노! 오늘 이쁜 코너들 이쁜 꽃 만발한 거 올렸는데 이쁜 아이들 보시고 주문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희 매장 방문 언제나 환영이니까 매장 방문도 해주시면 너무 좋고, 저희 신세 누나 전화번호 문, 저, 막 주문하고 싶다 하실 때 어떤 번호로 줘야 돼요?
그래서
공일공 사일공오였나? 어, 공일공 사일공오 구일일칠로 이 친구 이름과 함께 꼭, 어, 꼭 가격명을, 아, 가격을 말씀해 주세요.
구 하나하나 칠. 이름과 이름 가격.
꼭, 어, 남봉옥 이천 원짜리 주세요. 이렇게 꼭 주문을 하실 때는 그 식물 이름과 가격을 같이 기재해서 문자로 주시면은 신세 누나가 최대한 빨리 찾아줄 거예요.
주문, 어, 주문 순서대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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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대로. 또 원하시는 거 아니면 물어보고 싶은 거 물어보셔도 되죠.
그래서
어, 물어봐도 언제나 좋고, 혹시 이다육 있을까 궁금하시면은 저희 한번 문자 주세요. 혹시 뭐, 어, 용신목 선인장이 가지고 싶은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신세 누나 전화한테 물어보세요. 용진목 선인장 있나요? 물어보시면은 신세 누나가 친절하게 있어요 없어요 하고 대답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그리고 아 그리고 저거 그 택 그 배 택배 어, 그거 이제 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어, 어 택배는 매주 어, 월, 화, 금.
화, 금.
제 택배는 월화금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음. 월화금에 나가니까 늦게 오신, 네.
어. 택배비는 또 사, 도서지간은 사천 원?
어, 오천 원이요. 택배비.
아, 오천 원.
어, 택배비 오천 원.
그러니까 음, 만 원.
제주도 같은 데는 만 원, 만 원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 택배 늦게 온다고 저기 뭐라 해주시지 마시고, 저희 택배도 가는데 시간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음, 그래도 저희 최대한 그 빨간 테이프 붙여서, 어, 빨간 테이프 붙여서 겁나 빨리 갑니다.
응, 빨간 테이프. 응,
그래도 하루 이틀이면 금방 가요, 걔네들.
그리고 나무 목대 있는 것들을 뽑아서
어, 목대 있는 거는 가다가 부서져요. 부서지면 어떡해요. 저희 그 뿌리 다시 내야 되고 언제 심습니까?
그
말렸다가 빠, 아니, 포트채, 포트채로 가면은 부서지니까 뽑아서 갑니다. 뽑아서 휴지에 어, 돌돌돌 감아서 갑니다.
목대 얇은 거는 그
이렇게 해서 오늘 이쁜 분갈이 마쳤고, 좋은 가격에 이쁜 아이들도 많고, 저희 발원 화분도 겁나, 어, 겁나 싸게 나왔습니다.
저렴한 거.
매장 오셔서 발원 화분 보셔도 되고, 저희 영상에 발원 화분하고 이쁜 에스피 신상들 있으니까 한 번씩 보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좋은 댓글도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오늘 하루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